속보입니다. 미상의 공격으로 인해 인천항, 대구공항에 화재가 발생하고 대구의 캠프워커와 고모역은 알 수 없는 테러가 발생했습니다. 특히 제가 나와 있는 경부고속도로 상행선 영동 일 터널 인근에는 이동 중인 탱크로리 차량이 폭발, 터널이 붕괴됐습니다. 주요 보급로가 차단됐다라는 점을 감안하면 굉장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우리 국민들과 보급로를 지키기 위해 피해 복구가 시급합니다.
시급합니다. 아, 너무 오버예요? 근데 UFS 훈련이 전시 체계로 전환된 다음에 상황을 가정해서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도 시나리오에 기반해 속보를 전하는 것처럼 한번 해봤는데 아, 너무 발연기였나? 그렇다면 이번에는 진짜로 진심으로 훈련에 매진하고 있는 분들을 한번 만나러 가보실까요?
지난 팔월 이십오일 이 작전사령부는 UFS 연합훈련의 일환으로 경북고속도로 영동터널에서 민관군 통합피해복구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훈련은 전시 상황에서 보급로의 핵심인 터널이 무너졌을 경우 대처할 수 있도록 진행됐는데요. 현장에 가장 먼저 달려가는 건 역시 우리 장병들이죠. 어? 근데 저거 뭐죠? 이번 훈련에는 민간업체 인력과 장비들이 투입됐는데요. 민간업체가 이렇게 함께 훈련한 것은 처음, 최초라고 해요.
요번에 어, UFS 훈련을 계기로 해가지고 동원업체까지 투입이 된 훈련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동원업체는 전문적인 어떤 기술을 요하는 분야에 대해서는 터널을 조립하는 어, 그런 공정을 업체도 시행을 하게 되겠습니다.
훈련은 총 네 단계로 진행됐는데요. 가장 먼저 피해 상황을 파악한 후 현장을 조사하고 이에 따른 복구를 한 다음 상황이 잘 마무리됐는지까지 꼼꼼하게 살펴봤답니다.
터널이 지금 파괴된 상황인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저희 이에이치씨티 팀은 추가적인 폭발의 위험을 막고 피해를 복구하시는 분들이 안전하게 복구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추가적인 폭발물을 탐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훈련 잘 마무리된 건가요?
이번 훈련은 UFSS 연습과 연계해 민관군 통합피해 복구 능력을 향상하고 상호 운용성을 증진시키는 데 목적을 두고 진행되었습니다. 특히 이 작전사령부는 열 개의 시도와 통합방위작전을 시행함에 따라서 적시적인 복구가 중요한데 민관군 유관기관의 상호능력 확인과 공조체계를 점검하고 통합피해 복구 모델을 정립할 수 있다는 데에서 의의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실제 전시 상황에서 터널 피해 복구가 마무리되면 보급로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건가요?
아닙니다. 실제 전시에 터널이 붕괴된 상황이라면 후속 증원 부대 및 보급로 정상 운영을 위해서 예비 보급로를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 이 작전은 이것까지 고려해서 훈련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그 현장을 안 가볼래야 안 가볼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지금 그곳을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급로 확보는 전쟁의 승패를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예요. 병력, 식량 등의 보급 지연은 전투력 약화로 바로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벼락치기 하거나 일할 때 당 떨어져서 초코초코 먹는 거랑 비슷해요. 하얗게 불태우면서 열공 혹은 열일하는데 쪼꼬쪼꼬 없음 어렵게 올라간 전투력이 코인급으로 빠르게 <laughs> 급하강하잖아요. 전쟁도 비슷합니다. 배고파서 힘없는데 밥이 없어요. 총알이랑 포탄은 바닥나고 있고 탱크는 수리해야 되는데 부품이 없어요. 빨리빨리 빨리빨리 식량 배급하고 샤샤샤샤샤 총알 포탄 부품 채워야죠. 그래서 보급로 확보가 중요한 거고 이를 위해 파이브지급으로 교량을 구축하는 거랍니다. 더군다나 우리나라는 강이 많잖아요. 강이. 강을 건너 병력과 물자를 이동시켜야 할 때 다리가 없다면 먼 거리를 돌아가야겠죠. 일 분 일 초가 중요한 상황에서 말이죠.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공병훈련장은 진짜 공사장 같아요. 근데 오늘 훈련은 조금 특이한 점이 많이 보이거든요. 일단 오늘 훈련의 개괄적인 것부터 먼저 알아볼게요. 훈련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세요.
오늘 훈련은 연합자산을 이용해서 지금 미측 공병부대와 한측 공병부대가 연합으로 지금 그 교량 구축 훈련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이 교량 자산은 한국군에서 보유하고 있지는 않지만 현재 미군에서 보유하고 있는 자산으로서 향후 전시에 한국의 전시 예산으로 구매가 예정되어 있고, 또 추후에 저희가 전력화도 지금 검토하고 있는 자산이기 때문에 평상시부터 한미 상호 운용 증진성을 위해서 지금 훈련에 임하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이름이 뭐예요?
엘에스비라고 해서 군사 용어로는 병참성 교량이라는 용어를 쓰고, 보급로상의 교량이 파괴된 교량이나 아니면 간격을 극복하기 위해서 설치하는 교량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실제 협간에서 완전 구축하는 것은 저희가 처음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소 뭐 차이점이 있어서 상호 간의 훈련 간에 협조해야 되는 사항들은 있으나 그래도 제한사항은 잘 극복해내고 있습니다.
실제로 뚝딱뚝딱 잘 만들고 있는 우리 장병들. 크레인으로 옮기고 연결할 때 인력이 투입되는 거라 장간조립교보다 수월하다는 의견을 들을 수 있었어요. 그렇다면 미군들은 어떨까요? 오늘 공병훈련에 함께하는 미군 장병들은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돼서 사실 조금 걱정이. 그래서 직접 물어봤죠.
I cannot imagine that building a bridge in other countries. It isn't it hard?
Yes, actually, everything is like super heavy.
Yep.
So we have the cranes and uh, the equipment and the people to pick it all up.
What do you think about R O K?
Uh, their work ethic is really good. Um, they work very efficient and fast, um, and they're really friendly. Um, I think so. With the amount of people that we have, I think it would be very beneficial to keep us all together.
네, 오늘 훈련 마무리됐는데요. 저는 한 팔십 퍼센트 구축된 교량 위에 장병님과 함께 앉아 있습니다.
지금 교량이 절반 정도 넘게 구축이 됐고 앞으로 한 오십, 육십 피트 정도만 구축을 하면 끝날 것 같습니다. 훈련이 끝나면 그 코로나 상황을 고려해서 미군들과 함께 작은 교류 행사를 할 예정인데 튼튼한 교량에 이어 끈끈한 동맹까지.
교량 구축을 끝으로 이번 편이 끝난다고 생각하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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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진짜 중요한 보급로, 기차가 남았으니까요. 전쟁이 나면 적은 기차역이나 철로에 몰래, 아주 몰래 급조 폭발물을 설치해 보급로를 차단합니다. 그래서 유에프에스엔 이와 관련한 훈련도 포함됐죠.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어, 대구 고모역입니다. 오늘 이곳에서 대테러 대응 훈련을 하는 장면을 찍으러 왔는데요. 이제 보이지는 않지만 저 노랑 색깔 기차 뒤쪽에서는 미군이 지금 훈련을 하고 있어요. 아, 이 장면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대구까지 내려왔는데 갑자기 이렇게 상황이 돼서 저도 굉장히 난감하고 많이 아쉽습니다. 일단은 끝까지 기다려보고 제가 꼭 촬영을 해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Could you introduce yourself for our viewers?
안녕하세요. Uh, my name is Second Lieutenant Summers, and I'm with the U S Army.
How do you feel about training with R O K today?
Uh, it's very interesting. It's one of the reasons I came to Korea. Uh, this is my first time working with the R O K Army, as well as a lot of my soldiers. So I think the biggest, uh, tension that we had was the communication. So being able to train today definitely improved our communication for the future. So now we can, uh, we can work better together.
Uh, good afternoon, uh, everyone. My name is Sergeant First Class Omar Sharif Castaño. We do similar things, but yet the techniques are a little different, so that was pretty exciting to watch, actually put into play.
What does U F mean to you, to you and in the U S Army?
Um, it's, it's definitely it's just, uh, our partnership, making it closer, uh, having a better understanding for what one another does and what, uh, one another brings to the table.
하사님, 오늘 훈련 어떤 훈련이었어요?
먼저 이번 훈련은 폭발물이 고모역 내에 설치되었다는 신고를 접수받아 한국군과 미국군이 협력하여 기동로 및 철도를 안전하게 개척하는 훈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한미연합훈련의 진행 구성은 일 제대는 기동로를 확보하고 이제 이 제대는 기동로 확보 및 아이이디를 제거하는 임무를 수행하고 삼 제대는 일 제대, 이 제대가 임무를 수행할 때 엄호를 실시하는 것으로 훈련을 진행하였습니다. 아까 보셨던 로봇 같은 경우는 이름은 탈론이라고 하며 그 지뢰를 원격으로 제거할 수 있는 로봇이라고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혹시 이렇게 미군과 연합훈련 해보신 적 있으세요?
제가 작년에 작전사에서 한미연합훈련의 게이머로 임무를 수행했었습니다. 작년에 했던 훈련은 컴퓨터로 진행하는 훈련이었기 때문에 우발 상황을 이제 접, 저희가 접할 수 없었던 게 조금 아쉬웠지만 이번에 우발 상황도 대처 능력을 조금 키울 수 있었고 미군과 소통하는 방법들을 조금 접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네, 촬영 끝내고 저는 지금 마무리되는 상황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번 훈련 좀 <laughs> 힘들었어요. 사실 꽝꽝꽝꽝 하는 포탄 사격 훈련 이런 것들이 사람 혼을 나도 모르게 훅 빼요. 유에프에스는 크게 걱정 안 했거든요. 근데 와우, 유에프에스가 전쟁이 발발한 이후의 상황을 가정해 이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휙휙휙휙 엄청 빠르게 진행돼요. 인천항이랑 대구공항이 한 번에 공격당하고 얼마 안 돼서 열차랑 터널에 막 불나고 최악의 상황이 막 동시다발적으로 팡팡팡팡팡팡팡 터지니까 이게 저도 모르게 정신줄이 놔지더라고요. 시나리오도 이런데 실제로 이러면 진짜 혼비백산, 아니 정신줄이라는 게 그냥 허공으로 날아서 흩어지겠더라고요. 미리미리 연습 안 해놓으면 진짜 대박 큰일 나겠다라는 걸 온몸으로 느꼈습니다. 그리고 우리 장병들의 위대함도요. 시나리오에 몰입해 연합작전 수행 능력과 상호 운용성을 향상시키고 작전 계획을 검증해준 우리 장병들 진짜 고생하셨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진짜 엄지척! 저와 같은 마음이시거나 연습에 매진한 장병 한 분 한 분이 매우 자랑스럽고 든든하시다면 좋아요와 좋아요 옆에 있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빠잉!